앨버타는 화요일에 이만 칠백이십일 건의 코로나 십구 발병 사례를 보고했으며, 이는 십삼 개월 전 유행병이 시작된 이래 두 번째로 높은 수치입니다. 검사 결과 천오백삼십구 건의 새로운 질병 사례가 확인되었으며 팔백십이 건은 변종 변이입니다. 이러한 변종은 현재 주전역에서 활동 중인 사례의 약 육십삼 퍼센트를 차지합니다. 앨버타 병원은 아이씨유 병상 백사십삼 명을 포함하여 코비드 십구 육백삼십오 명의 환자를 치료하고 있습니다. 현재 주 전역에 전례 없는 전염 위험이 있다고 앨버타주 보건의료 최고 책임자인 디나 힌쇼 박사가 화요일 기자회견에서 말했습니다. 최근 집계에 따르면 백사십일만 구천백팔십팔 개의 백신이 앨버타에서 투여되었으며, 현재 이십칠만 사천이백팔십구 명의 앨버타인이 이 회 접종으로 완전히 예방접종되었습니다. 이십 대에서 오십 대 앨버타 사람들 사이에서 발병률이 급증하고 있으며 대부분은 아직 예방접종을 받지 않았습니다. Alberta Health에서 발표한 데이터 분석에 따르면 이 연령대에 더 많은 사람들이 결국 병원에 입원하고 있습니다.